이번에 소개할 것은 바로 플레이트입니다. 보통 비디오 삼각대들이 맨프로토 타입의 플레이트를 많이 적용을 하는데 역시 파인타피크 CB7 비디오 헤드도 맨프로토 타입의 플레이트도 장착을 할 수가 있고 새로운 플레이트가 나왔습니다. 굉장히 묵직하게 생겼고요. 복잡한 것 같이 생겼어요. 멋있어요. 이거마저도, 이 플레이트마저도 원터치로 만들었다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조작하는 방법이 너무 쉬운데요. 처음에는 좀 헤맸어요. 이게 뭐지? 어떻게 하는 거야? 막 했는데 바깥쪽으로 당겨서 잠금을 풀고 또 다시 한번 잠금을 풀면은 한 번에 플레이트가 해제가 됩니다. 장착할 때는 뭐 할 것도 없이 그냥 한번 꾹 눌러주면은 바로 체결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. 이거인 즉슨 삼각대에서 handheld 촬영을 할 때 바로 즉각적으로 원터치로 헤드를 분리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장착도 편리하고요. 추가적인 플레이트도 제공이 돼서 다른 삼각대 맨프로토 타입이나 이렇게 같이 혼합해서 결합하면은 삼각대와 삼각대의 이동도 아주 편리하겠다 싶었어요.